신발 다 저한테 주세요. 그냥 쌀게요, 저는. 어, 나, 아, 왜 이렇게 무거워졌어? 점점 조금씩.
길리섬 출발!
출발. 슝슝슝.
Open ticket, open ticket, open ticket. Open
Manil, Manil. Ticket, no ticket, no boat.
멀미약 먹어야 돼. 바다배는 어지럽잖아. 아, 멀미 많이 하더라고. 한 두 시간 타면 된다는데? 그러면 오늘 길리섬에 도착하겠다. 요즘 핫한 길리.
I gotta tell you something I could do. I could be running around chasing you, but I won't.
지금 우리 배가 오고 있대.
우리 배 저기 모터 여덟 개 달린 배.
그 배 아닐걸, 우리 배. 우리 배가 좀 싼 걸 했더니 요건 거 같은데?
지금 배가 두 대 있어.
어.
<laughs> 앞에는 엄청 작고 허름한 배와 뒤에는 조금 좋은 배.
하나는
근데 어떤 배가 우리 배인지 모르겠어.
언니 일본 타고 가면
나 내 생각에 우리 돈을 최고 적게 줬으니까 요 배 같아. 앉은뱅이 배.
우리 맞는 것 같은데?
어. <laughs>
<laughs> 다들 손에 빳빳한 걸 들고 있는데? 엄청나게 빳빳한 거?
우리 이건 거 같아.
야, 이거 탈 자리도 없을 것 같은데?
근데 그러니까 이거 탈 자리 있나? 똑같네.
길리티가 뭐야? 아,
길리티라고 한다. 길리티.
길리티.
Where you go?
길리티.
Gili Tralala, yeah. You like it, you like it.
알겠지?
Gili, Gili Tralala. More the backpacker, yeah.
네.
아, 이걸로 덮나 봐. 기름 바닥기 엄청 나겠는데? 이거 무슨 용궁 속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 네, thank you.
Watch your step, be careful.
어,
에어컨도 있어.
에어컨 있어?
어.
잘 살겠네.
콘센트도 있어. 에어컨도 있고 콘센트도 있어. 화장실도 있어.
럭셔리하네. <laughs>
럭셔리한 건 아니고 있을 건 다 있는 것 같아.
역시 이동할 땐 땅콩이지.
간다. 빠르다.
어, 빠르다. 밖에 탔으면 큰일 났어.
왜?
밖에 보이지도 않아.
밖에 안 보여.
와. 민정 윤식당에서 보던, 티비에서 보던 곳이야?
그냥 우붓이랑 비슷한데 아직까지는 해변가를 걷고 있다 뿐이지.
<laughs> 근데 좀 특이하잖아. 차가 없잖아.
Lumbung.
한 사람당 hundred. 음.
보는 건 어때?
One, two, three.
한번 볼까?
Just two minute walk from here.
아, 아, 오케이. Yeah.
Have a look. Have a look. Have a look. Where are you from? Korea, south or north? South.
오토바이가 없어서 조용해서 좋다. 어, 여긴가 본데?
여기야? 사진이랑 다른 거 아니야?
왜 여기 괜찮은데?
나쁘지 않은데 일단?
나쁘지 않은데?
가격은 어떻게 됐어?
한 사람당 우선 백만 원을 처음부터 불렀어. 여기 괜찮은데? 아, this, this one?
Ah, on the top.
아, 차.
아, 이 층.
음.
이 층이 맞지? 햇빛 잘 들어오네.
어.
와, 높다.
어, 높다.
아, nice. 아, just one bed?
One bed. I put extra bed.
아, put.
You wanna stay one room, three person, alright?
Yes.
Yes. Have a look.
잠깐만요. 괜찮은 것 같은데?
응.
어, 되게 괜찮은데 에어컨도 있으면?
Air conditioner. I push this one, so I put extra bed.
예. 아, 방은 나쁘지 않은데 그냥 하루 오늘이라도 묵어도. How much is it?
Uh, you wanna stay together here?
Yes.
I give you like three hundred fifty included breakfast.
가,
아, 조금 비싼데?
삼백오십이.
아, 가격 올랐네 또.
hundred each, hundred each, hundred each.
가격이 올랐네.
아까는 삼백이라 했다가 또.
아, 아,
Like thirty dollars, you know. hundred each, hundred each, hundred each.
오케이, thank you.
three hundred.
아, 아, 그리고 나서 아침 먹을 거면 삼백오십.
아, 뭐 일단
아, 오케이. Thank you.
Yes, don't worry, don't worry.
We look around and see you.
Yeah, yeah, yeah.
이, 이 정도 집이 근데 삼백이면
어, 이 정도 집이 삼백이면 나쁘지 않은데? 오케이, 그럼 우선 밥부터 풀고 돌아다녀.
어, 어,
아, 밥부터 풀, 어, 집만 풀면은 집 구하기는 좋을 것 같아. 되게 많거든.
어,
그래서 이백 한, 우리 저번에 묵었던 만큼 우리가 부르면 되지 않을까?
어. 네.
이백오십? 어, 한 이만 원대로 구하면 되지 않을까? Thank you. 와, 괜찮다. 생선 한 마리를 주는데?
오, 야, 생선이 크다.
야, 바다라 그런가 봐. 섬, 섬에서라, 섬이라서. 나 이거 주시오. 와, 생선 한 마리 주셔. 근데 이 동네 진짜 특이하다. 개가 없고, 와, thank you. 개 없고, 마차가 다니고, 차 없고, 오토바이 없고, 자전거밖에 안 다녀. 신기하지?
음. 아, 그냥 바로 먹자.
응, 응, 맛있다. 아, 이거 치킨 되게 맛있어. 음,
어, 밥 양이 많아졌구나.
음. 빨리 맛있게 먹고 방구하러 다녀야지. 아, 방 좋네.
아,
이야, 이야. 침이 줄지를 않네.
아,
야, 좋다.
깨끗한데?
어.
길리 도착.
살짝 좁아서 그렇지.
길리 도착.
도착, 도착.
길리 도착.
걔는 우리 두 시 반에 도착한다 했는데 우리 지금 몇 하루 걸렸다, 하루.
하루 걸렸어. 하루 걸렸어. 하루가. 어, 에어컨
아, 에어컨도 있네. 좋다. 깨끗하고. 모기 잡았어.
오.
잘 안 된다. 석탄.
어, 얘도 잡았어.
석탄이 좋아.
오자마자 모기를 잡았어.
쟁반 밑에 있어.
도마뱀이다. 잠깐만. 어, 애기 도마, 어, 뭐야? 애기 도마뱀이잖아.
진짜 애기도 돼.
진짜 애기 도마뱀이잖아.
진짜 초면한데?
요만한데? 아니, 너무 귀여워가지고 미안한데?
아니, 죽이면 안 되지.
같이 살자 그냥. 너무 귀여워. 애기 도마뱀이야. 요만해.
안녕하세요. 아, 안녕. 너무 좀 사람이 많긴 한데.
여기 이쪽 옆에 봐. 여기는 평화로운 길리섬. 선베드를 파도가 덮쳤어. 죽을 것 같은데? 어머, 어머. 선베드 떠내려가겠다. 오!
One right
라지 빈땅. Beer.
right
Beer. Big one. Yes, one. 오.
식탁이 점점 쓸려 내려가는 것 같은데?
<laughs> 그래, 내가 돈을 좀 바칠게. 와, 됐어. 오!
아니야.
좀 식탁이 기울어.
괜찮아, 물 더 들어.
엄마야. <laughs>
나 신발 내려가겠다.
어, 우리 거 다.
어, 내 신발 어디서?
나 신발 안 내려가.
양은 마음에 든다.
여기 분위기 죽이지? 분위기 죽이지?
음.
이게 침하되고 있어. <laughs> 테이블이 기울었어. <laughs>
파도가.
어, 파도가 발밑에 왔다 갔다 거리는 게 아주 진짜 해변에 와 있구나라는 걸 느끼게 해줘. 음, 잠깐만. 여기가 해변에서 제일 싼 집이었어. 근데 분위기가, 분위기도 최고야. 빈땅 맥주! 이게 인도네시아 맥주. 빈땅. 다시 먹어봐. 해변을 보면서 마시는 맥주 맛은 더 맛있겠지?
내 건 내가 쌀까?
그래.
거품 엄청 쌀래, 나는.
수고했어. 원샷. <laughs> 아, 맛있다. 음, 맛있다.
근데 이게 치킨이 들어가는 맛이 다 똑같아요.
음, 맛은 항상 시킬 때 vegetable을 시키는 게 좋아. 왜냐면 오백 원 더 추가해봤자 치킨 요만한 거 세 덩이 들어가거든.
가성비.
<laughs> 그래서 우리는 이천 원짜리 해변에서 이천 원 주고 이렇게 푸짐한, 푸짐한 밥을 먹고 있지. 하지만 맥주가 사천 원이라는 거. 밥 먹는데 파도가 계속 쳐서 식탁이 점점 기울고 있어. <laughs> 길리 해변에서 나시고랭 한 그릇? 음. 라라라라라라라 길리섬 자전거 여행 강추입니다. 어? 마차 온다, 마차. 마차, 마차, 마차. 오오.